네, 안녕하십니까. 주고생입니다. 사람인에이치알 2편 이어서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산업의 성장성이랑 경쟁력이 어떻냐, 정말 중요하죠. 이게 곧 앞으로 성장이 좀 어느 정도 발생을 해야지 이제 기업을 꾸준하게 동행을 하거나 이제 투자를 할 수 있으니까요. 이제 레포트를 토대로 하나금투에서 이제 발표한 자료인데 19년도 상반기와 21년도 상반기를 봤는데 채용 방식이 많이 변했습니다. 공개 채용에서 수시 채용으로 많이 변한 걸 보실 수 있죠. 저는 이거 보고 딱 봤을 때, 아, 이게 코로나로 인해서 대면이 좀 힘들 수도 있으니 수시로 이렇게 채용하는 방식으로 좀 영향을 줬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주요 대기업들은 공개 채용을 정기 채용 이런 것들을 다 폐지시키고, 막 현대, 삼성 다 이거 폐지한 것 같고, 포스코 정도는 공개 채용하는 것 같아요. 나머지는 다 폐지를 하는 추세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수시 채용이 점차 일반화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직 횟수, MZ세대 그리고 저희 밑세대는 확실히 예전에 그 70년대, 60년대생의 선배님들보다 훨씬 이직이 잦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피부치를 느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직 횟수 증가하고 있고 고용시장이 좀 유연화로 해서 기업의 수시 채용이 확대되고 있다. 이거는 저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계속 앞으로 일어나고 나는 그런 트렌드가 초입인지 중간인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최소 이런 트렌드가 조금 한창 진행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끝물은 아닌 것 같아요. 뭔가 앞으로 MZ세대 밑에 있는 세대들도 훨씬 더 이직을 잘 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이제 뭐 충성이라든지 로열티라든지 어떤 한 회사에 한번 취업하게 되면 끝까지 가야 된다라는 그런 인식은 확실히 덜하잖아요. 그런 게 다 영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IR 자료 보면은 개인 오른쪽이 차트 보시면 개인 회원수, 방문자 수, 이력서 수 다 우상향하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트래픽 확대가 여전하고 채용시장 변화 속에서도 강한 경쟁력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성장하고 있는 후불형 채용 상품은 합격자 연봉의 일부를 수수료로 지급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수료가 기존의 채용 광고 비해서 비쌀 수 있는데 기업 입장에서는 그래도 합격자가 발생할 때만 비용을 지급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합리적인 근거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또 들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HR 솔루션, 더 플랩, 그 다음에 프리랜서 매칭 플랫폼 사람인 긱, 그 다음에 스피드 매칭 이런 서비스를 계속 IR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런 매칭 플랫폼을 개발해서 계속 사업을 확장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채용 컨설팅 부분입니다. 공공부문 같은 경우는 고용의 안정성이나 복지 혜택 등으로 높은 인기를 끌고 있어서 응시 인원이 증가하고 있다고 하네요. 인크루트 같은 대형 업체도 극소수에 불과하고 대부분 중소업체를 구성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아웃소싱 같은 경우에도 진입장벽이 뭐 낮다고 하는데 이것도 참고해서 보십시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매칭 플랫폼, 이게 어떻게 성장을 하고 있고 성장성이 유효하고 그리고 이 분야에서 이 회사가 어떻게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지가 좀 핵심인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회사가. 그리고 이제 전망적인 이제 숫자 데이터로 보는 게 좀 좋습니다. 이 업황에 대해서 앞으로 성장성이 얼마나 남아있고 현재 어느 정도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데이터 중에 하나가 구인 인원이 얼마나 되고 구직 건수가 얼마나 되는지 보실 수 있겠는데요. 구인 인원은 기업이나 회사에서 자기가 사람을 뽑고 싶은 그런 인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20년도 코로나 때 좀 계속 좀 안 좋았다가 그 이후부터 지금 22년도 9월까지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기업은 계속 사람을 뽑고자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그래서 구인 인원이 구직 건수보다 뭐 중요한 것 같긴 한데 이걸 두 개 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쭉쭉쭉 또 넘어가도록 하겠고, 구인 인원 계속 늘고 있죠. 코로나 때 갑자기 확 깎였다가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고, 매출액 또한 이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17년도부터 20년도 초반까지 코로나 때까지 구인 인원이 계속 줄었는데 사람인에이치알은 그 사이에도 계속 소폭 증가한 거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좀 기업의 경쟁력을 좀 반증하는 듯한 차트인 것 같고요. 그래서 매출액이 꺾이지 않고 계속 증가하고 있는 게 긍정적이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17년도에 왜 구인 인원이 감소했는지 본인이 뭐 생각했다고 하는데, 하나는 GDP 성장률이라고 해서 기업은 인원을 더 많이 뽑아서 뭐 계속 구인 인원이 줄어들지 않았나 뭐 하고, 두 번째는 문재인 대통령 뭐 노동정책이라고 하는데 뭐 비정규직이 정규화를 뭐 하기 때문에 노동시장이 경직되어서 기업이나 기업체들이 덜 뽑으려고 하지 않았나 뭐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쓰신 것 같은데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재무 차트입니다. 아까 제가 1편에서 설명했듯이 이거 버틀러를 사용하고 있네요. 매출액이랑 영업이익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죠. 그 다음에 쭉쭉 내려가서 재무 현황, 부채 비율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리멤버를 운영하고 있는 드라마앤 컴퍼니에 800억을 투자했다고 하네요. 21년도에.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금융자산이 좀 쪼그라든 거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리멤버 제가 알기로는 이거 명함 어플로 알고 있는데, 온라인 채용 플랫폼 회사인 사람인에이치알이 국민명함 리멤버를 운영하고 있는 드라마앤 컴퍼니에 투자한다. 사업이랑 본인이 갖고 있는 그 매칭 플랫폼이나 구인 그런 플랫폼이랑 시너지가 있는 투자라고 저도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 긍정이 얼마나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잡코리아 1위를 잡겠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현금 흐름 아주 좋습니다. FCF 계속 플러스고요. 영업활동 현금 흐름도 계속 플러스고요. 연동되고 있죠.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자회사, 종속회사가 사람인 HS랑 어플랜서라고 있는데, 사람인 H는 인재파견 헤드헌팅하는 사업이고, 어플랜서는 베트남 IT 개발자 전문 취업 플랫폼이라고 하네요. 그런데 아직까지는 뭐 성장은 그렇게 크지 않은데 앞으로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분기에 1, 2억 정도 소소하게 나오고 있네요, 어플랜서가. 그래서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비용단을 보시면 여기네, 비용. 이 사람인 HR의 비용은 60%가 인건비로 나갑니다. 고정비인 거죠. 이 인건비는 뭐 크게 이렇게 늘거나 채용을 추가로 하거나 아니면 퇴직이 많이 하지 않은 이상 거의 크게 변동이 없고 고정으로 들어가는 고정비이기 때문에 매출액이 만약 회사가 많이 늘어나면은 영업이익이 그만큼 비례해서 늘어날 확률이 큰 겁니다. 이 고정비가 큰 회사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지급수수료가 13%, 광고 선전비가 6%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출액이 는 만큼 영업이익이 늘기 때문에 이 회사는 성장하는 만큼 쪽쪽 실적이 잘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17년도부터 계속 매출이 늘어나고 있고요. 영업이익률도 들쭉날쭉하지만 조금씩 우상향하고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광고도 광고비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영업이익률에 영향이 있겠네요. 4분기에 성과급 지급으로 보통 이익률이 이렇게 떨어진다고 합니다. 푹푹 이렇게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아까도 보시다시피 1편에도 안내드렸다시피 지금 PER, PBR 수치 밴드로만 따져도 조금 많이 하락한 상태이고, 관심 있으시면 추가로 레포트도 보시고 사업보고서 좀 디테일하게 보셔서 좀 더 싸지면 조금씩 조금씩 뭐 사도 되고, 뭐 관심 있게 한번 공부를 좀 해보셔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회사가 성장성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지, 그리고 경제적 해자를 잃지 않고 이 플랫폼, 이 사람 구인구직 플랫폼에서 끝까지 살아남고 성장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거를 잘 판단해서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발표 마치겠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